몇 마리 정도 있는 거야?
모르겠는데요? 가볼까요?
아, 근데 그렇게 컸어? 나는 완전 저 유충인 줄 알았는데.
유충이잖아요.
아, 유충은 유충인데. <laughs> 왕 유충이잖아. 매장 방문해 주시면은 귀엽고 몸에 좋은 빠바바바바. 야, 오랜만에 본다 이거. 와,
오, 여기 엄청 많네.
귀엽다. 쪼글쪼글 해가지고.
오동통해요.
와.
이거 먹으면 흙맛 난다는데.
아, 진짜? 이 내장은 흙맛 나겠지. 총 마리수는 그러면 지금 모르겠네. 파악을 할 수가 없네.
꺼내고 있어요.
계속 나오네. <laughs> 우와, 엄청 커 이거. 이야, 이거 이 뭐라 그러지?
장수풍뎅이요.
장수풍뎅이 그, 와, 저, 야, 벌써 이게 몇 마리야?
엄청 많은데 여기? <laughs>
이게 똥이지. 이게 이렇게 뭉친 거.
네. 근데 이게 똥인데 이게 사료로, 그러니까 식물성 사료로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아, 계속 나오네. 몇 마리인지 근데 알아야 이거 <laughs> 몇 마리 한정 이벤트를 하지. 계속 나오네. 그냥 떨어질 때까지.
떨어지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마 이런 애완곤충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저희 매장 매니저가 엽장께서 이벤트를 하겠다고 가지고 온 게 바로 장수풍뎅이입니다.
장수풍뎅이입니다.
힘이 장수라서 장수풍뎅이죠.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런 애들은 엄청 큰데요. 와, 털도 났어. 오우. 이게 지금 이제 얼마 있으면은 이게 저거,
3년이라서요. 적어도 한 2, 3개월 내에는 번데기로
와, 오, 들어가는 거 봐. 와, 들어간다. 와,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신기하네, 이거. 야, 이것도 크네. 자, 어쨌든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벤트는요, 무슨 이벤트냐? 바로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 아주 귀엽고 통통한 장수풍뎅이의 애벌레, 삼령이라고 하네요. 이제 곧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성충이 돼가지고 이제 장수하게 풍뎅이가 되는 친구들이고, 새우 같아, 그렇게 하니까. 예, 장수풍뎅이고, 요거를 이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 이렇게 합시다. 예, 저희 더브리더스 어차피 지금 이거 구독자잖아요. 보시는 분들. 예, 저희 것도 구독해주시고 채널 홍보 잠깐 해주세요. 유튜브 하시잖아요.
엽장이라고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엽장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엽장 채널이 또 나오거든요. 예, 거기도 재밌는 생물 얘기 많이 나오니까요. 저 수박대장 채널과 엽장 채널, 예, 두 채널 구독하시고 매장 방문해 주시면은 귀엽고 몸에 좋은, 예, 먹는 건 아니지만 이 장수풍뎅이, 애벌레 엄청 큰 거, 이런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막 들어가고 있죠.
네.
엄청나요. 힘이 벌써부터 아주 대물의 느낌이 나는 귀여운 장수풍뎅이 애벌레들을 한 마리씩 한 마리씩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심 부려가지고 막 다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 정확한 마리수는 사실 잘 몰라요. 몇 마리 정도 될까요?
40마리 넘을 것 같은데 지금 파면 계속 나와가지고.
40마리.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파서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수박대장 채널과 엽장 채널 구독하시고 장수풍뎅이 애벌레 받아가세요.